디지털 기술과 건강한 관계 맺기.
밍, 왜 그렇게 의기소침해 있어?
아, 그게 말이야. 아까 재미있는 수학 체험에 다녀왔는데 거기서 이상한 블록을 만났거든.
이상한 블록?
응. 수학 체험에서 같이 수학 문제를 풀고 있었는데 나한테 친구 요청을 거는 거야. 친구는 좋은 거잖아. 그래서 수락했는데 친구 요청을 받고 나니까 계속 수학 문제 푸는 걸 방해하고 내 머리 위에서 콩콩 뛰는 거야.
뭐라고? 누가 밍을 괴롭힌 거야 대체?
그거 참 심각한 일이구나.
미타, 언제 왔어요?
으이, 미타, 너무 속상해요.
가끔 그렇게 남에게 상처를 주고 괴롭히는 블록들이 있지. 밍, 네 잘못이 아니야.
고마워요, 미타.
대체 누가 밍을 괴롭힌 거죠?
블록 나라에는 엄청나게 많고 다양한 블록들이 있단다. 좋은 블록들이 대부분이겠지만 간혹 그런 블록들도 있어. 그럴 땐 그 사용자를 차단하고 신고해야 돼. 차단을 하면 그 사람과의 소통이 중단된단다.
그런 기능이 있었구나. 근데 차단과 신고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그건 내가 알아. 체험 내에서는 오른쪽 상단의 사용자 목록에서 사용자를 클릭하면 돼. 그럼 이렇게 리스트가 나타나는데 여기서 차단 신고를 누르면 된다고.
아, 그렇구나.
혹은 사용자의 프로필에서 차단을 할 수도 있어.
그렇구나. 앞으로는 이상한 블록을 만나면 배운 대로 차단하고 신고해야겠어요.
가르쳐준 보람이 있군. 밍, 많이 속상했을 텐데 도넛 가게로 가자. 오늘은 내가 도넛을 잔뜩 사주지.
Oh yeah! 맛있다.
천천히 꼭꼭 씹어 먹으렴. 그리고 한 가지 더. 많은 친구를 사귀는 것도 좋지만 친구 맺기는 실제로 알고 있는 친구랑 하는 것이 안전하단다.
네, 밍이랑 저처럼 말이죠.
알겠어요.
좋아. 그럼 잠시 쉬었다가 출발해볼까? 열심히 체험을 돌아다니려면 적당한 휴식도 중요하지.
<laughs> 좋아요.
그런데 알로스, 학교 숙제는 했어?
당연하지. 체험에 놀러 가려면 밥도 열심히 먹고 숙제도 열심히 해야 한다고. 해야 할 일은 하는 건강한 알로스가 되어야 체험을 더 재밌게 즐길 수 있지.
준비가 완벽하군. 이제 체험으로 가보자.
좋아요.
예! 오늘은 어떤 체험에 가볼까요?
당연히 오늘도 던전에 가야지. 탕탕탕. 나는 좀비들을 모두 무찌를 거야.
나는 오늘은 좀 색다른 곳에 가고 싶은데.
그래, 던전도 좋지만 오늘은 건강을 키우는 데 집중해볼까?
건강이요? 막 근육을 키우는 그런 거요?
그래, 몸의 근육도 중요하지만 마음의 근육도 함께 키우는 곳으로 가보자.
야, 여기 정말 경치가 좋아요.
그래, 마음을 수련하기에 딱 좋지.
응? 마음을 왜 수련해요?
체험을 하고 나면 왜 해야 하는지 알게 될 거야. 자, 다들 매트를 하나씩 가지고 있지?
<laughs> 제가 좋아하는 노란색 매트예요.
나는 핑크.
좋아. 그럼 지금부터 1분간 명상을 하는 거야. 다들 준비됐지?
네!
명상 시작!
모두들 아주 평화로운 표정인데?
네, 재밌었어요. 마음속에 몽글몽글한 솜사탕이 생긴 것 같아요.
나는 어제 수학 체험에서 만난 이상한 블록 때문에 쌓였던 스트레스가 확 다 사라진 것 같아요.
그래, 모두들 힐링을 잘했구나.
네네. 이제는 <laughs> 좀비를 더 용감하게 잘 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던전에 가야지.
그래, 하지만 해지기 전에는 돌아와야 해.
미타, 걱정 마세요. 우리는 약속을 잘 지키는 블록들이라고요.
맞아요. 밍은 체험하기 전에 모바일 폰에 알람을 맞추고 울리면 멈춘다고요. 지난번에는 최종 보스를 해치우기 직전이었는데도 아이, 아쉽지만 할 수 없지 하고 컴퓨터를 탁 껐다니까요.
그럼요. 게다가 오늘은 마음도 더 건강해졌으니까 나 자신과의 약속을 더 잘 지킬 수 있어요.
오, 역시 멋지군. 이 미미타가 잘 가르친 보람이 팍팍 느껴진다. <laughs> 어? 둘 다 어딜 간 거지?